어, 경북지방우정청 이병철 청장님. 예, 청장님 감사합니다. 어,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경북 지역의 우수한 농수특산물을 소비자에게 직접 연결해주게 되어 농가의 매출 증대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공공기관 고객 만족도 십육 년 연속 일 위, 택배 서비스 만족도 구 년 연속 일 위라는 우체국의 신뢰를 바탕으로 금번 판로 지원 사업이 성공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농산물 택배라는 측면에서 볼 때는 저 경상북도가 가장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그동안 농산물 유통구조 개선을 위해서 저희들이 나름대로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 우정청, 우편 사업국하고 또 이렇게 엠오유를 체결해서 어, 우체국 쇼핑몰 안에다가 우리 사이소 전용 사이트도 개설을 하고, 그래서 소위 저변을 뭐 전국적으로 크게 확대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어, 계기가 마련된 것 같습니다.
서로 상호 협력을 한다면은 대단히 좋은 성과가 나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어, 우정청에서 또 어, 택배비도 어, 많이 인하를 해주셔서 연간 한 일억 정도의 택배비도 인하될 것으로 그래 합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어, 이번 행사가 우리 사이소가 어, 새롭게 도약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경북도에는 많은 또 우수한 특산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이소에 들어와 있는 여러 가지 특산물들이 있는데 그 지금 도에서 그 우수한 상품들을 갖다가 저희한테 개 발굴해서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온라인 또 오프라인 그 판매 채널을 통해서 어 판매 그 촉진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상품 창조학교가 버스팅 큰 전환점이 되기를 바라며, 예, 사이사이에 뒷줄 사이에 사이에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 행사를 통해서 어, 경북의 그 사이소와 아, 그리고 전국적으로 많은 고객들의 호평을 받고 있는 아, 우체국 쇼핑이 협력을 함으로 인해서 아, 우리 아, 경북 지역의 아, 농가에게 아, 많은 그 매출 증대를 올릴 수 있고, 우리 우체국으로서도 아, 경북 도민과 더욱더 가까이 가는 그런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